우리 집에는 여자 하나 남자 하나가 같이 살고 있다. 나만 아니고 끊어낼래야 끊을 수 없는 혈연적인 그런 사이랄까. 쏟아지는 대학교 과제에 신경 써도 모자랄 판에 사정상 이 집의 K장녀 역할을 맡고 있는 21살 강지우. 나다. 야, 일어나.
음.
일어나라고! 야!
아, 왜?
싸울 땐 전생에 서로 원수였을 것 같은 여동생 강현우. 우리 집의 둘째이자 18살이다. 이거 네가 입었지?
어? 오늘 드디어 지훈이랑 둘이만 보잖아. 아, 이럴 땐 이쁜 옷 입어줘야 되는데. 아, 마음에 드는 옷이 없는데. 아, 이럴 땐 나의 마법의 옷장이 있지? 이거다. 역시 나의 마법의 옷장. <laughs> 도라에몽 고마워. <laughs> 아, 아니? 나 안 입었는데?
근데 왜 옷에 팝콘 냄새랑 콜라 자국이 남았을까?
아, 모르지. 아, 언니가 입고 나서 안 빨았나 보다. 아, 더러워.
뭐? 너가 진짜 요즘 하도 오냐오냐 하니까 기어오르지?
아, 나 아니라니까! 그리고 이거 언니한테 안 어울려.
너가 진짜 죽고 싶구나. 일로 와.
아, 씨, 맨날 머리채만 잡으면 다야!
누나들 어디와?
야, 놔.
놔라, 진짜 놔라.
놔, 야, 놔!
모임?
철이 아직 덜 든 얜 부모님의 귀한 막내 아들 강선우. 17살이다.
아, 잠깐만 기다려봐. 멈춰 멈춰. 하나 둘 셋 치즈. 아, 엄마 아빠가 누나들 또 싸우면 찍어보내랬어. 나 용돈 준대.
너도 죽고 싶구나.
야, 강선 안 좋아?
싫은디 응, 안 지워.
동생아, 우리의 싸움은 잠시 멈추고 막내 죄를 먼저 묻는 게 어떨까?
어머, 언니, 나랑 같은 생각했네. 야, 강선우 일로 와, 씨.
야, 일로 와.
아파 아파 아프다고.
언니, 얘 비번 눈 필요해.
응, 안 떠, 절대 안 떠. 싫어. 내가 미쳤냐, 내.
감히 이게 눈을 감아?
뭐? 아.
아니다. 일로 와.
뭔데?
우리 연우 용돈이나 줘야겠다. 자, 여기 5만 원.
어머, 언니. 아까 죄송해요. 미천한 제가 감히 하늘 같은 언니의 옷을 입고서는 미처 말을 하지 못했어요. 다음부턴 허락 귀하게 받고 입을게요.
그래, 제발 좀 그러렴.
나는 왜 용돈 안 줘?
우리 선우는 용돈을 보니까 눈을 잘 뜨네. 아깐 감던데.
아니, 용돈 가지고 이러는 건 아니지, 진짜.
어머, 선우야, 용돈 안 받고 싶은 거야?
그러게, 우리 선우는 용돈이 아직 남아 도나 보다. 그치?
아니, 왜 둘이 이럴 때도 합이 잘 맞냐, 진짜. 아, 짜증나.
선우야, 사진 지워, 안 지워?
아, 지워. 아, 됐지, 이제.
그래, 우리 선우는 3만 원.
아니, 왜 얘는 5만 원이고 왜 나 3만 원이야?
어디 누나한테 애?
아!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?
여보세요?
야! 내가 너희 그만 싸우랬지? 왜 공부 열심히 하는 막내를 방해해?
아, 우리가 언제 싸웠다 그래. 그리고 공부? 엄마, 걔가 다 거짓말한 거야.
너네 한 번만 막내 공부만 방해해봐. 하남 당장 올라간다.
아, 알았어. 아, 알았어. 야, 강선우!
야, 들어가자. 야, 가자, 가자, 가자. 오빠야, 이게. 한번 들어가자. 아. 오케이! <laughs>